안녕하십니까. 메탈 해적 방송 메탈리안 마태입니다.
어, 그래.
아,
메탈 해적을 왜 자꾸 빼먹노? 내일 모레면 메탈 해적 해야 되는데.
어. 아, 맞지.
응.
메탈 해적도 얼마 남았고 당장 이번 주가 문제야.
아하.
당장 이번 주가 메탈 오브 아너 이십 주년인데.
이십 주년이가.
예.
아이고, 욕봤다.
아, 내 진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솔직히.
그러게.
예, 뭐 사실 이제 얼떨결에 제가 총대 맡아서 하게 된 거고, 메탈 오브 아너는 뭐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음, 음,
다 같이 만든 사람들이 있고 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제가 총대 맡은 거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음, 음, 음,
지금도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도와주고 있지만, 예, 예, 저희가 메탈리안, 그러니까 옛날 다음 시절 메탈리안 카페의 사람들이 저를 아직 도와주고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이번 주 토요일 메탈 오브 아너 부산 문문크에 있습니다. 매드맥스, 무콘, 레드클라이, 오아마, 그리고 이제 데저트 뉴크까지 이제 마흔세 번째 이십 주년 기념 메탈 오브 아너 많이 좀 보러 와주십시오.
오, 오, 재밌겠는데?
예. 예.
어.
예. 그러면 이제 메탈 오브 아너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메탈 밴드의 발라드 왜 하는, 왜 있을까? 예. 예. 사실 저는 이제 헤비메탈 들은 이후로 이제 음악 생활 초창기를 비롯, 제외하면은 발라드를 별로 안 듣습니다. 웬만하면 그냥 패스합니다.
근데 메탈을 접근하는 사람들 중에 발라드, 오, 이 노래 좋다.
예. 예, 그렇지. 예.
옛날에 그 뭐지, 최수종 나오는 첫사랑에 나왔던 거.
아, 그게 나오, 그, 그 얘기 꼭 나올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그걸 알고 그 음반을 샀다가 <laughs> 다들
<laughs> 그러니까. 다시 시큼했지. 예.
어,
그게 구십사 년도인가 그랬고, 그 앨범이 스트라토바리우스의 명반 중 하나인 에피소드.
어, 음,
그리고 사람들이 다 시큼했던 노래가 Father Time.
음, 음.
그러니까 처음에 똑딱 똑딱 방바라방 하면서 다 놀랐을 거야.
어.
그리고 죽이거든.
우리 나이 때는 다 알지.
예.
음,
하여튼 이제 뭐 우리 나이 때야 다 아는데 이제 우리 꼬꼬마들 분들은, 어린 시청자분들은 알란가 모르겠어. 예.
예.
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고, 사실 발라드는 생각보다 이제 메탈 입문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 그럼.
근데 웃긴 게 제가 원래는 따로 쇼츠를 찍으려다가 이거 너무 길어서 안 찍었는데 아마 우리 컴필 앨범 얘기할 때도 잠깐 했을 겁니다. 이제 발라드 컴필 앨범 This is Rock Ballad Ultimate Rock Ballad 시리즈.
음, 음,
요게 보면은 이제 명발라드들 많이 담았거든요. 입문하기도 좋아 일단.
음,
그런데 이게 진짜 발라드일까 싶은 곡들이 몇 개 있어.
음.
제가 놀랐던 게 일단 애니멀스의 House of Rising Sun이 있네.
어,
이거 졸라 졸라 처절하거든. 처절한 블루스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마인드로 따지면 한 오백 년이야.
어?
한 오백 년.
아, 한 오백 년.
<laughs> 그런 느낌인데 발라드는 아니잖아 솔직히.
어, 어,
그리고 이제 Ten Years After의 그거 명곡 이제 I'd Love to Change the World.
음, 음, 음,
이거는 기타가 죽인 노래거든. 이게 왜 있는지 나도 모르겠어. 뭐 November Rain은 뭐 좀 좀 이제 좀 그렇다 치더라도 이제 뭐 그런데 제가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곡 중 하나가 메탈 처치의 Watch the Children Play.
아, <laughs>
이건 발라드 아닙니다. <laughs> 완전히 중간에 으아 이러고 기고성 지르고 완전히 막 블랙 사바스 저리 가란데 왜 집어넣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세, 당시에는 왜 집어넣는지 몰랐거든요.
음,
지금 생각해보면 당시 음반 편집자들의 이제 하나라도 더 메탈 쪽, 메탈 쪽에 끌어당기기 위한, 그러면서 자기의 메탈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선, 선택이 아니었을까, 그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This is Rock Ballad도 곧 Ultimate Rock Ballad도 결국은 이제 다들 이제 처음 듣는 사람들을 메탈 쪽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이제 미끼, 미끼 역할을 아주 충실히 하지 않았을까.
음,
저는 이제 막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예. 근데 메탈 처치는 좀 너무했다. <laughs> 보헤미안 랩소디도 뭐 발라드로 소개하더만.
음, <laughs>
예. 그러다 치고 사실 우리 어렸을 때는 이제 메탈 접할 때 주로 쌍팔 메탈들이 많이 인기였고 그 쌍팔 메탈 중심에 글램 메탈이 있었으며 그 글램 메탈을 리드하는 밴드 중에는 머틀리 크루도 있었고 이제 스키드로도 있고 본조비도 있고 에어로스미스 등 이제 주로 건즈 앤 로지즈 미국 밴, 미국 하드락 계열 밴드들이 많았습니다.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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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스, 음,
머트, 머틀리 크루 같은 경우는 완전 생 양아치 밴드잖아.
<laughs>
Gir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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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정체성인데 발라드가 기가 막히게 나왔지.
어, 어, 음, 어,
Home Sweet Home. 딱 모르는 사람들이 들어도 씨발 이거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어.
음,
그리고 이게 발라드 하면 또 에어로스미스를 빼놓을 수 없지.
음,
다 내 제가 다른 밴드 발라드 잘하는 에어로스미스 발라드는 무조건 듣습니다.
어,
뮤직비디오로. 왜냐? 리브 타일러 나오거든!
<laughs>
그 이제 반지의 제왕 시리즈의 요정공주 아르웬 그 리즈 시절.
음, 음,
아 진짜 그거 이제 저거 애비 아버지가 스티브 타일러인데 왜 그리 예쁘게 나왔냐? 어. 아빠, 아빠 닮아서 입도 큰데 그거조차도 이뻐. 이제 주로 이제 에어로스미스의 이제 필살기급 발라드 그 이제 뭐였더라? 아씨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I don't wanna change the, I don't wanna miss a thing. 이제 아마게돈 영화 아마게돈 그거지.
음,
오에스티 실렸지.
음.
그리고 그거 그거 갑자기 아니 코러스 리듬 멜로디가 기억나는데 갑자기 <laughs> 그게 기억이 안 나거든.
멜로디가 어찌 되는데?
어메이징이었던가?
어,
하여튼 보면은 어 리, 리브 타일러 누나 때문에 제가 혼방가에 몽크서 보면 사장님이 그걸 또 세, 연속으로 들어주시거든.
음, 아, 아,
아 리브 타일러 보면서 진짜 내가 지금 운다 울어. 어.
음,
그리고 이제 스키드로우 I Remember You 작살이지.
음,
물론 그 노래방에서 함부로 부르지 마십시오. 좆됩니다. <laughs>
그래도 국내에서 제일 알려진 게 시즈가나 아닌가?
시즌 근데 발라드는 맞는데 너무 처절하지.
음,
오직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 그거 이제 보컬 장기자랑이지. 샤우트 장기자랑. 예.
그렇지, 음,
근데 저 진정한 의미의 이제 사랑 노래의 발라드로 따지면은 저는 확실히 이제 에어로스미스라든가 아니면은 저 스키드로우, I Remember You.
음. 본조비 노래도 좋지 않나?
본조비가 진짜 제가 볼 때 상남자의 발라드입니다.
음,
그러니까 Bed of Roses는 달콤하고 Always는 애절하고 간절한데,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발라드는 I'll Be There For You.
음, 음, 어,
본조비의 명반 뉴저지에 실려 있거든요.
어허,
이게 영화에서 누가 통기타 치면서 부르면서 프로포즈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거를 본조비처럼 깔끔하게 부른 게 아닌데 엄청 거칠게 불러요.
음, 어, <laughs>
들으면서 야 이거 상남자의 발라드네. 그러니까 이게 완전 처절하고 날 것으로 불러야 되거든.
음, 음, 아,
근데 제가 그래 불러봤어. 하니까 사람들이 야 이 미친놈 아니 왜 발라드를 메탈로 부르냐. <laughs> 이 소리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어, 어.
<laughs> 예. 아니 뭐 아무래도 어때 씨발 되면 되지. 예.
그래, 느낌만 전하면 되지.
예.
응, 음,
아 근데 저는 그, 그 곡을 진짜 좋아해. 예. 왜냐면 뭐라 해야 될까, 그 이때까지 나온 발라드 중 그게 제일 뭐라 해야 될까, 남자의 발라드가 느껴졌어.
음, 음,
여자의 발라드도 있지만, 그리고 특히 확실히 이렇게 이제 미국 밴드들 같은 경우는 이 현대적 의미의 발라드가 성격이 진짜 강하거든요.
음,
스키드로 같은 경우는 또 이제 Wasted Time 이것도 좋죠.
음,
이것도 화장품 광고에 나왔거든요.
어,
근데 이거 이거는 좀 가사만 따지면 현대적 의미는 아니야. 왜냐, 마약의 위험을 경, 경고한 노래거든요.
음,
근데 화장품 광고에 딱 맞는 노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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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멜로디나 이거 생각하면 뭔가 따스하면서 청초하고, 그리고 I Remember You가 제대로 된 발라드지. 그지?
음. 근데 보면은 보컬들이 보면은 메탈 보컬리스트들이 보면 물론 뭐 우리 쪽처럼 뭐 데스나 어, thrash 쪽은 뭐 좀 제외를 하더라도 물론 안 그런 분도 많지만은 진짜 예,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다.
예. 예. 음. 아, 너무 많지, 진짜로.
어, 예, 뭐 특히 지금 한참 잘하고 잘 나가고 있는 아프리카의 리드 보컬 윤성 씨도 그렇고 그러니까 하이를 깔끔하게 그래 뽑아내는 사람들은 거의 락 보컬들 중에서 제일 많지.
아, 우리 윤성징. 음. <coughs> 아, 그러니까. 그래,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지.
어, 임재범 제일 유명하지만은 그러니까 음.
예. 경쟁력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그런 분들이 막 강한 음악을 하고 이러니까 그 면을 보여주는 거라. 음. 보컬의 기량을 뭐 박완규 씨처럼 뭐 김경호 씨처럼 막 그걸 우리 국내에도 진짜 쟁쟁한 그 보컬리스트들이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게 어, 락 발라드.
그렇지, 예.
음,
근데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그거 I'll Be There For You 같은 경우는 이게 본인만 그 온 힘을 다하면은 진짜 말 그래도 감정을 제일 잘 전달할 수 있는 상남자의 발라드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래.
그리고 이쪽은 또 이제 미국 쪽은 바- 발라드랑 이제 블루스 곡이 약간 좀 애매해.
음,
발라드로 쳐도 되는데 예를 들면 제가 좋아하는 곡 중에 오지 오스본의 Road to Nowhere. 그 오지 오스본 발라드, 오지 오스본의 발라드라면 유명한 게 이제 Goodbye to Romance 같은 잔잔한 것도 있지만 저는 Road to Nowhere를 더 좋아하거든요.
음, 아, 그, 어, 어,
이게 블루지하면서 이 기타 후리는 맛 때문에 진짜 좋, 좋아하는 케이스고.
어, 어. 나는 어제 그 특유의 목소리가 있잖아.
예. 예.
그 막 잠기는 듯한 목소리.
예.
그 목소리가 진짜 와, 매력있지.
아, 매력 있지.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가스라이팅 당한 거야, 어찌 보면.
어. 미스터 크로울리 할 때 맨 처음에 들어갈 때 미스터 크로울리 할 때 그 특유의 목소리가 어,
아우. 뭔가 뽕 맞은 듯한. 근데 그렇다고 사실 우리가 다, 다 오지, 블랙 사바스의 She's Gone 잘 안 듣잖아.
어, 어, 그렇지.
<laughs> 스틸하트, 스틸하트의 She's Gone을 듣지. 근데 사실 스틸하트의 저, 제가 최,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스틸하트 명발라드는 두 가지, 두 개 있습니다.
어,
She's Gone 아닙니다.
음, 어,
하나는 이제 그거 Mama Don't You Cry. 이제 보컬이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것을 위해서 만든 곡인데 그걸 생각하며 만든 곡인데 정말 아름다운 발라드거든요.
음, 어, 음,
이제 보컬의 기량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멜로디 자체가 예뻐요.
음, 음,
그리고 이 기량과 일종의 그 보컬 장기자랑과 이제 멜로디 이런 모든 게 다, 다, 다 잡은 곡이 Angel Eyes라는 곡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잠깐만, 내 I'll Never Let You Go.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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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She's Gone보다 더 미친 곡입니다. 이거는 She's Gone이 워낙 유명해서 못 쳤는데 이 곡이 더 미쳤습니다.
그래 이제 앞전에 복면가왕인가 그분이 나왔다고.
예. 아, 마, 마티에비치 옹이 나왔지. 예.
하, 물론 복면, 복면가왕이란 프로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은 자, 락 발라드 그렇게 세계적으로 떨렸던 사람이 그 우리나라 방송에 나오는 거 보고 아이고야 이제 메탈도 다 됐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기도 어, 어, 어,
예. 음. 그보다는 사실 스틸하트 자체가 이제 그렇게 많이 못 듣지. 예, 세계적으로 앨범을 내곤 했지만은 그래도 잠깐 <clears throat> 메이저에 머문 기간 좀 솔직히 좀 잠깐이고. 예.
음,
그러니까 일, 이 집이 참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그때는 워낙 경쟁이 치열해 놓으니까.
그렇지.
예.
음,
그래도 아직 그래도 곡 제대로 된 밴드, 예를 들어 포이즌 같은 밴드들, Every Rose Has Its Thorn 이런 거, 예.
음. 아, 포이즌 오랜만에 듣는다. 어,
이런 거 남긴 밴드들은 아직 쭉 가잖아. 예. 예.
음,
포이즌이 물론 포이즌은 또 자기 관리도 참 잘한 밴드입니다. 예.
음, 음, 그래.
포이즌, 레트 이런 팀들도 그렇고 댐 양키즈 High Enough 직이잖아.
음, 어, 음,
아, High Enough는 다, 다 알잖아. 예. 근데 이런 미- 아메리칸 발라드 말고 이 발라드 본연의 의미에 충실한 발라드 말고 약간 이제 좀 형식은 발라드인데 뭔가 좀 처절하거나 전혀 다른 쪽으로 하는 게 유럽 쪽이거든요.
음,
유럽 쪽은 주로 이제 <clears throat> 물론 사랑 노래로서의 발라드라는 팀도 많지만 <clears throat> 그 이제 좀 다른 처절함이나 이런 거를 많이 하는데 그 대표 사례가 이제 헬로윈, A Tale That Wasn't Right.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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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그거 듣고 헬로윈 들었다가 입문했습니다.
어,
<laughs> 예. 그것도 그래갖고 이제 이게 대표적인 입문 사례고, 그리고 유럽 발라드는 사실 미국 발라드만큼 그래 저는 인상적인 발- love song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 음,
오히려 미국만 해도 지금도 생각나는 게 테슬라의 Love Song이라든가 아니면 퀸만 해도 무슨 Save Me 나오지 막 그랬는데 유럽 발라드는 사실 당장 안 떠오르는데 예, 오히려 더 위쪽은 더 중후해.
음, 음,
근데 예를 들어 해머폴의 이제 일 집 타이틀곡 <clears throat> Glory to the Brave 발라드 맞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발할라로 먼저 떠난 동료들 그리는 노래야.
어,
<laughs> 그런 느낌이야.
음,
이 씨발 나의 저, 나의 동료들은 떠나갔지만 하면서 똥폼 잡는 곡이거든요.
음, 음,
그리고 그리고 이제 또 어떤 팀이었더라. 아, 유럽 유럽 같은 팀은 캐리라든가 이런 곡은 좀 이제 요즘 현대적 의미의 발라드에 맞지.
음, 음,
그 제가 말한 현대적 의미의 발라드는 사랑 노래.
음,
그리고 이걸 따지면은 제 생각에는 카멜롯의 Forever도 좀 발라드로 쳐줘야 되지 않나.
음,
이 카멜롯의 Forever는 스트라토바리우스 Forever랑 틀립니다.
어,
더블 베이스가 난무하고 졸라 달리는 곡입니다. <laughs> 근데 가사가 너무 애절해.
아,
보컬도 이제 로이칸 그 양반이 이제 우리 지클래프 있지.
음, 아,
지클래프 이제 준선이 햄처럼 그럼 그거 준선이면 웅장하잖아.
음, 음,
근데 그 보컬은 섬세해.
음,
더블 베이스 떼잖아 얘. 진짜 발라드야.
아,
Will you revive from chaos in my mind.
어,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서 부활해 줄 것인가 하면서 연인이 부르시는 이게 발라드지!
어,
<laughs> 여러분 카멜롯 Forever 한번 들어보십시오. 편견을 벗고 들어. 편견을 버리고 들어봐.
어, 어,
이거 재밌을 거야. 다시 또 이제 유럽 발라드로 잠깐 들어오면은 이제 뭐 제가 유럽 발라드 그렇게 많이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원래 발라드의 사전적 의미는 뭐냐? 서사시거든요.
음, 어,
시작 자체가 이제 문학을 문학의 음악화.
음,
거기서 이제 음유시인들이 이제 뭐 어떤 만약에 어떤 기사가 어떤 새끼랑 맞짱 떠서 죽였느냐 하면서 이런 서사시 이걸 발라드를 해갖고 쭉 내려오거든요.
음,
그래서 그래서 언제더라?
음,
제가 좋아하는 밴드 러닝 와일드.
음, 어,
그 팀은 발라드 곡, 그러니까 사랑 노래의 발라드, 사랑 사랑 노래란 의미의 발라드가 한 곡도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인터뷰하는 양반이 아니 로콜로프 아재요. 보컬 이름이 로콜로프입니다.
음,
리더 아재는 왜 발라드를 한 곡도 안 합니까? 우리 발라드 있잖아 하는 게라 어떤 곡요? Ballad of William Kidd.
음,
이게 뭐냐? 이제 대항해 시대 때 영국의 유명한 해적이거든요.
음,
그 해적의 일대기를 노래한 팔 분짜리 대곡이 있습니다.
어, 음, 음,
<laughs> 그래서 Ballad of William Kidd 서사시 그런 의미의 곡들이 좀 많습니다. 예.
음,
사실 그래서 영국, 아, 예, 유럽 쪽 발라드들이 약간 서사시처럼 가면서 형식은 발라드는 맞는, 그러니까 멜로디라든가 이제 템포라든가 이런 건 발라드가 맞는데, 예, 그런 쪽으로 가는 게 좀 있더라고요.
음, 라임, 음, 음.
저 보니까.
우리도 뭐 발라드라면 뭐 My Self라는 곡이 있는데 그것도 하나의 어, 발라드에 들어가는 거지.
예. 사실 그러니까 서, 파워 메탈 밴드는 그냥 발라드 메탈 밴드 해도 돼!
음, 어,
<laughs> 걔들이 치면은. <laughs>
그 뭐 뭐지? 꼭 사랑 노래에 한정돼서 한다는 그 발라드라는 개념이 아니잖아.
예. 예. 예.
우리나라에 그런 노래들이 유명해서 음. 그냥 발라드가 이제 아 발라드는 사랑 노래 그런 인지가 있는 거지.
아, 근데 이제 외국도 이제 그 서사시 개념보다는 이제 사랑 노래 개념 이쪽으로 더 많이 쓰고, 사실 그게 더 잘 팔리니까.
음. 아 그래? 아 그렇지.
예.
뭐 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반대하진 않고 그냥 제가 안 들으면 그만이거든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주로 듣는 발라드는 이제 사바타지의 Believe라든가, 사실 그것도 서사시에 가까운데, 근데 그거 외에도 이제 유럽에서 발라드 잘하는 팀이 있습니다.
음, 음, 음,
누구냐? 스위스의 국민밴드 고타드.
어,
사실 이 팀 같은 경우는 <coughs> 제가 엄청 좋아하는 팀이기도 하고 옛날에 박하우스가 엄청 카피를 많이 했거든요.
음,
로큰롤 넘버도 좋, 하드록 로큰롤 넘버 좋은데 이 팀이 발라드 맛집이야.
음, 음,
그 비틀즈의 곡이랑 이름 똑같은 Let It Be.
<laughs> 어, 아, 그래?
어우, 이거 죽어. 그리고 또 이제 Let It Rain이라고 완전히 막 보컬에 이제 감정의 끝을 달리는 곡들, 곡도 죽이고.
어, 음,
그리고 스위스에서 그때 동계올림픽이었나 했을 때 One Team One Spirit라는 곡도 좋은데다가 이제 어쿠스틱 발라드 One Life One Soul 이거 보면 보컬 감성이 완전 죽거든요.
어, 음,
그 보컬 양반 이름이 스티브 리라고 저기 스위스 영국 혼혈인데 이 양반이 노래 정말 잘했거든요.
음, 어, 어,
그 아마 가, 고타, 국내 고타드 팬의 구십 퍼센트는 그 양반 때문에 됐을 거라.
음,
그랬는데 이 양반이 참 뭐라 해야 될까, 어이없이 세상을 떠납니다.
어,
<coughs> 그러니까 이 양반도 <coughs> 취미가 라이딩인데 오토바이.
음, 아,
그러니까 엄하게 타서 죽은 게 아니고 이제 오토바이 타다가 잠깐 쉰다고 내렸는데 그거를 트럭이 덮쳤는 기라.
그래, 갈라고, 응,
어, 진짜 어이없다니까 이거는. 그, 그, 그 트럭 운전자가 음주를 한 것도 아니고 그 어쩌다가 트럭 쳤는데 음주 반응도 이제 약, 약을 한 반응도 없었어.
음, 음,
그러니까 더 어이가 없지. 하여튼 그 양반이 그렇게 가고 나서 제가 고, 고타드를 <coughs> 안 듣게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부러 안 듣는 건 아니고 자연스레 멀어진 케이스지.
음,
예. 근데 참 아깝습니다. 이 <clears throat> 명발라드가 참 많아. 예.
음,
그리고 또 숨어있는 명발라드 하면 또 이제 텐.
음,
영국의 하드, melodic 하드록 밴드인데 이 양반들도 이제 좀 곡들이 서사시 위주로 좀 많아요.
어,
근데 제일 유명한 게 이제 이 집 Name of Rose라고 이 좀 약간 좀 음모론 하던가 이런 게 좀 섞은 가수, 가연 그 곡인데 그거 말고도 보컬 목소리가 워낙 달콤하거든요.
음, 음, 어, 음,
딱 잠 오는 듯 하면서 달콤해. 그러면서 이제 We Rule the Night 같은 곡이 있는데 완전히 막 적당한 웅장함과 적당한 목가적인 분위기에 갖고 듣는 사람을 아주 좋게 만들어요.
음, 음,
그리고 이 약간 사이버 스페이스 풍의 배경을 그린 그 앨범이 맞더라. Stranger였나? 하여튼 그 앨범인데 그 앨범에서도 이제 좋은 발라드가 많아요.
어,
이 팀 발라드 참 잘해.
어, 음, 음,
발라드. 이 팀도 발라드 맛집이야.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발라드가 이제 이것도 뭐라 해야 될까, 감정선을 많이 잡은 서사시인데 로열 헌트의 Clown in the Mirror, 거울 속의 광대.
음, 어, 어,
그러니까 아주 자조적이면서도 이제 좀 듣는 가슴을 좀 뭉클하게 하는데 이건 원곡자보다 원곡이 로열 헌트 이 집까지만 해도 원곡자가 보컬이 헨릭 브루만이라는 양반인데 좀 못하는 보컬은 아니거든요.
음,
근데 삼 집부터 보컬을 잡은 디씨 쿠퍼가 그 멜로디 감성이 너무 좋아.
음,
그 라이브로 보는데 제가 완전 뻑가갖고 어, 거의 뭐 그것만 들었습니다.
아, 음,
한때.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한 게 이제 유럽 쪽 발라드 이렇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어. 난 유럽 쪽 발라드를 잘 모르는구나.
예. 사실 제가 이거 정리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하다 보니까 아, 유럽 발라드는 약간 이런 성향이 좀 있네.
음, 음,
뭐 이런 거.
음,
예를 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해머폴의 발라드처럼 아 씨발 나의 동지들이여 형제여 씨발 발라드로 먼저 갈래 아 새끼들이여 이런 느낌부터 해갖고 뭐 사랑 노래도 있고 아니면 인생의 그 아픔을 노래했다 그다 뭐 이것도 있는 반면 서양 발라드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 서양이란다 다 서양인데 <laughs> 그러니까 미국 쪽은 아예 러브 송을 제대로 대놓고 러브 송 한, 아닙니까?
음, 음, 아, 음, 어,
근데 이쪽이 솔직히 듣기 더 좋아 실제로.
음. 그러니까 유명한 곡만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제 내처럼 아, 일반적으로 도- 음악을 듣는 사람, 들어왔던 사람들은 좀 그래도 한 번이라도 들어봤을 듯한 노래를 많이 알고, 니 같은 경우는 이제 아, 음악을 아무래도 이게 넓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까지 많이 파헤쳐가지고 많이 듣는 네.
예. 예. 아, 그렇지.
편이고 이러니까 그런 걸 나중에 링크를 조그만 걸어주면은 이런 쪽도 한번 들어보자.
예. 예, 어차피 명곡들은 다 알 거니까 제가 많이 그건 건 텐이라든가 아니면 로얄 헌트 혹은 가타드, 고타드.
어, 음, 그럼, 음, 뭐,
고타드 곡들은 사실 근데 미국 쪽 발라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좋아합니다.
어.
장담할게요, 진짜로.
뭐 어쩌다시 좋아하는 건 아니고 그냥 뭐 많이 사람들이 들으니까 또 많이 듣는, 아, 한 번씩 이제 스쳐가면서 듣는 거고 광고에도 나오고 이러니까.
예, 아예 근데 그니까 그래. 그치. 예.
음.
그 고타드 곡은 이제 One Life One Soul이었나 그거는 저 제가 정확하게 하는데 국내 드라마에도 한번 나왔, 나왔어요.
어우,
그리고 또 고타드가 또 웃긴 게 우리나라 내한을 오긴 왔어.
음,
언제 왔느냐? 추석 때 왔어.
<laughs> 추석 때.
씨발 내가 갈 방법이 없네. <laughs> 기차표가 없네. 가고 싶은데. 아, 근데 얼마나 황당했던지.
음,
가고 싶은데 못 갔습니다. 근데 그게 마지막 기회가 될 줄은 몰랐지.
그러게.
예.
음,
그리고 참고로 이제 고타드의 이제 스티브 리의 생전의 모습을 보고 싶으시면은 유튜브에서 Made in Switzerland 한번 쳐보십시오. 그 이제 디브이디로 나온 거 저는 소장 중인데 이제 그, 그 당시 이제 스티브 리 이게 기량이 물에 올랐을 때 스위스 라이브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거기 보면은 스티브 리가 드럼도 치고 막 완전 날아다니거든요. 예.
어우,
그러고 보니까 또 그 또 명발라드한테 떠오른다. 홈런이라고. 아, 그것도 한때 좀 귀에 달고 살았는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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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예. 다 사랑 노래입니다. 근데 정말 잘 만들었어. 오히려 미국 감성이야. 아, 근데 영, 영국 감성도 있었네. Whitesnake, Is This Love, 크, 이런 거.
음, 음, 음.
이런 게 발라드지. 솔직히 Here I Go Again도 발, 또 사랑 노래 맞는데 발라드라기에 너무 씩씩, 씩씩하지 않은가, 예. 예.
<laughs>
Is This Love 같은 게 진짜 발라드지. 예.
음. 하여튼 발라드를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아 저거 또 돈 벌라고 저런 거고 쓰네 그럴 수도 있, 있겠지만은 또 밴드들 나름대로의 어떤 네.
음. 그치.
그런 부분들을 하나에 넘어서 하나의 뭐라고 그러지?
음.
앨범의 하나의 테마로 삼을 수도 있으니까, 음, 그거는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이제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딱 근데 그 덕분에 이제 앨범 자체가 흥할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More Than Words, Extreme More Than Words.
음, 음,
그 Extreme More Than Words가 있는 포르노그래피티 앨범 자체가 워낙 명반이지만 사실 More Than Words가 아니었으면은 그게 그만큼 흥했을까?
음,
전 그 의문이 좀 들더라고 이번에 그 찾아보면서.
음, 음, 음,
얼마 전에 또 이게 얼마 전에 제가 또 이제 유튜브 쇼츠 보는데 More Than Words가 나온 배경이 있더라고.
어,
그러니까 기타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튕겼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
어,
누나가 야 씨발 그거 꼭 써라잉 해갖고 넣은 곡이 More Than Words였대.
음, 어,
네. 그러니까 More Than Words 지금 기타 처음 배운 사람들 다 치고 있잖아. 예.
그렇지. 음, 음,
그만큼 이제 명곡이고 쉬운, 우리 계속 말하잖아요. 딱 들었을 때 확 꽂히는 거.
음, 음,
Smoke on the Water처럼, Smoke on the Water처럼. More Than Words가 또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런 거 보면은 이게 그 가리, 가리면 안 된다는 게 맞긴 맞는데 제 취향상 발라드는 진짜 잘 안 된다 그 정도지 뭐.
음.
예.
그러니까 음악은 그런 것 같아. 뭐 실력, 물론 뭐 실력이나 이론이나 그런 것도 필요하겠지만은 느낌이, 그러니까 발상, 아이디어, 아이디어가 얼마만큼 떠오르냐에 따라서 그 음악이 그거 되지.
예, 그렇지. 음.
머니 코드라고 있잖아.
아, 그렇지.
딱 머니 코드를 사용해서 얼마나 라인을 잘 잡아 나가느냐가 명곡이 되는 거지.
음. 음. 아, 그렇지.
아, 씨발 내 잘났네 이러면서 막 뻘짓하면서 곡을 아무리 써봐라 그게 뭐 명곡이 되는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많이 해서 오함마도 발라드를 하나 쓰라. <laughs>
일단 제가 발라드가 안 됩니다. <laughs>
니만의 특유의 발라드를 살리면 되지.
아니, 내 옛날 카피할 때 판테라 This Love 해보려 했는데 그조차도 안 됐어, 나는.
나레이션 있잖아.
<laughs>
나레이션하고 와 미친 대로 되지.
사실 제대로 된 발라드 하려면은 진짜 파이어하우스의 뭐 진짜 그 뭐고 When I Look into Your Eyes 이런 감, 달콤한 걸 하든가 뭐 그래야 되는데 난 전혀 안 되거든. <laughs> 그, 아, 그러고 보니까 씨제이 스네어 옹이 참 그 감미로운 목소리 그 자체였는데 이제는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으니까 그것도 아쉽고.
음,
그러니까 발라드 하면 진짜 파고들려면 하나, 한도 끝도 없는데 저, 아, 예.
그렇지. 명곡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 이게 확실히 메탈 쪽에 영향을 많이 끼친 것 같습니다.
어. 음.
예. 만 용어들을 모두.
네.
예.
자, 마무리합시다.
예.
<laughs>
어쨌거나 오늘은 갑자기 저도 확 뭐가 생각이 나서 발라드를 꺼내봤는데, 물론 저는 평소에 잘 안 듣습니다. 물론 좋아하는 곡들, 예를 들면 Believe라든가 이런 거는 준천하게 듣지.
음, 음, 음,
그러면 텐의 곡, 텐의 발라드라든가 로라이트의 Clown in the Mirror 이런 건 좋아합니다.
음,
하지만 우리 발라드가 우리가 아마 뭐 아까 햄도 말씀하셨지만 아, 내가 돈 벌려고 넣었지. 그래야 팔린다니까. 그래야 다른 종곡도 듣는다니까. 어테리 로저스 내가 안 들었으면 이렇게 왔겠냐고. 검은색 곡이 졸라 열받네. 그 때문에 난 많은 것을 포기했어.
음,
하여튼간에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제 이것도 인정하고 이제 뭐, 뭐 좋으면 듣고 아니면 말고 이제 More Than Words처럼 아이디어의 산물인 것도 인정하고 그, 그 November Rain처럼 이제 거대한 선율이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듣다가 괜찮은 거 있으면 저한테 추천 좀 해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주위에 만약에 좋아하는 언니가 생긴다, 혹은 그러면 I'll Be There For You 부르면서 고백도 좀 해보고, 뭐 그거는 씨발 막 불러도 된다니까.
음, 음.
진심만 전해도 된다니까. 하여튼 그러니까
<laughs> 나이가 전부 다, 다 같이 이 노래를 알고 이 노래를 듣는 사람은 다 애들이 다 컸다.
혹시 또 알아! <laughs> 아직 저 아직 그 못 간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 돌싱이 돼가지고 그 노래 부르고 앉아있을까?
준영아! 네가 하면 돼! <laughs> 어쨌거나 하여튼 발라드도 좋은 곡들 많으니까 이제 우리 취지가 뭡니까?
어.
좋은 음악들 많이 듣고 좋은 음악도 너무 많이 까지 아닙니까?
음.
예, 그 취지에서 이제 발라드도 한번 저도 <laughs> 제가 잘 안 듣고 있지만은 한번 들어보자고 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의 메탈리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저의 개소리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